안녕하세요 오늘은 레드웍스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레드웍스 코인은요 작년 1월에 상장한 코인이고요 오늘 15% 이상 이렇게 좀 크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 제가 도움 드릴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이슈를 말씀드리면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 비트코인을 비축한다는 행정명령에는 서명을 했지만 이 시장에서 기대했던 이 비트코인 추가 매집 계획이 나오지 않자 이 코인 시장이 전반적으로 큰 하락이 나오게 되었는데요. 네트웍스 코인도 최근에 하락세가 계속해서 이어지며 신저가까지 찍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하락세가 계속되다 보니 오늘 아침에도 이 코인 때문에 너무나 힘들다고 연락들을 많이 주셨는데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희망을 드리자면요, 이 코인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. 고래들은 물량을 계속 모으면서 언제 펌핑을 시킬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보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만한 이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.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. 이번에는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 중인 상황인데 여기서 이제 상승이 시작되면요. 지금 뭐 이런 고점의 문제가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이런 고점까지 뚫고도 최소한 10배 이상은 우습게 오를 정도로 역대급 수직 상승이 예상되거든요. 그래서 제발 본전에서 탈출만 하지 마시고 큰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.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. 010-5630-3259 문자 레 네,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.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깐요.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주말이든 야간이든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정보는 순서대로 전달드릴 예정인데 영상 보시는 도중에 문자를 남겨 놓으시면요. 정보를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며칠 전에 제가 이 레드웍스 코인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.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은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. 이 목표가까지도 전부 다 확인을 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놀랄 만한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고요. 자세한 내용은 이곳에 정리를 해놨으니까요. 문자 남겨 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. 010-5630-3259 문자 레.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. 부담 갖지 마시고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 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